술에 취한 대학생이 여학교에 침입하려다 이를 막는 오십 대 학교 지킴이를 폭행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. 보도에 김준원 기자입니다.
이십 대 남성이 자전거를 들고 오십 대 남성에게 다가가더니 자전거를 휘두르며 위협합니다. 발로 차고 주먹을 휘두르며 삼 분 가까이 난동이 이어집니다. 폭행이 일어난 곳은 경남 창원의 한 여자 중학교 아닙니다. 학교 수업이 한창이던 지난 십구 일 오후 두 시 대학생 스물네 살 김모 씨가 자전거를 타고 여자 중학교에 들어가려 하자 학교 지킴이가 이를 제지하는 과정에서 벌어진 일입니다.
지킴이 쌤한테는 반말로 계속 이제 뭐 하고 뭐 저한테는 또 높임말 쓰고 이런 왔다 갔다 하니까 배를 이제 차는 것을 보고 이제 제가 말렸으니까.
경찰은 학교 지킴이 쉰여덟 살 권모 씨를 폭행한 혐의로 김 씨를 조사하고 있습니다. 김 씨는 당시 술에 취한 상태였던 것으로 경찰은 보고 있습니다. 경찰 조사 결과 김 씨는 폭행 장소인 중학교에 오기 직전 인근 여자 고등학교에 들렀다가 제지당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. 여자 고등학교의 지킴이였던 권 씨가 김 씨를 내쫓았지만 김 씨가 옆 중학교로 들어가자 따라와서 이를 제지하다가 봉변을 당한 겁니다.
아, 지금 저는 할 말 없습니다. 그 안 자체가 지금 저, 저, 좀, 좀 머리 아픕니다.
경찰은 대학생 김 씨가 대낮에 여학교 주변을 기웃거리며 안으로 들어가서 무엇을 하려고 했는지 등을 조사하고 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김준원입니다.